아니, 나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요? 공부하는 틈틈이 열심히 일해도 언제나 지갑은 텅텅. 그런데 제가 이천이십오 년 시흥시 인재양성재단 장학사업에 장학금 신청 대상이라는데요. 저 같은 학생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시흥시 인재양성재단 장학사업의 알쓸 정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장학사업의 정규사업에는 아홉 개의 전형이 있는데요. 두 자녀 이상 가정 자녀인 다자녀 장학생 전형과 북한 이탈 다문화 가정 자녀인 다음 장학생 전형은 백에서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요. 국가기술 자격 취득 및 공인어학 성적 우수자인 성취장학생 전형은 오십만 원, 시흥시 관내대학 재학 중인 우수학생이 대상인 시흥대학 장학생 전형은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예체 기능 특별 분야 우수학생 대상의 예체능 장학생 전형은 백에서 사백만 원, 학업성적 우수자나 과학기술 입학, 수능 등급 우수자 대상의 우수인재 장학생 전형은 백에서 삼백만 원, 또 소상공인과 산업단지 입주기업재직 자녀 대상인 지역상생장학생 전형과 가정환경은 어렵지만 학업에 의지가 있는 학생 대상인 희망장학생 전형은 백에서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요. 시흥시에 거주하는 학교 밖 청소년 대상의 학교 밖 청소년 전형은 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묻고 더블
지정사업과 활동사업 전형을 들여다보면요. 다다마을 관리기업 전형은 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기탁자의 기부금 전액이 장학사업 및 인재 양성 사업에 사용된다는 사실.
음악과 무용에 재능 있는 학생이 대상인 시흥 꿈키움 전형은 범위 내 차등 지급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시흥시 인재양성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나에게 맞는 장학금 꿀혜택 받으시흥.